미래산업 전망 나오게 되면 뭐든지 우리는 뭘 갖다 우려하고 있죠? 가장 두려운 게 뭐예요? 나 어떻게 돼 이거죠. 나 끝, 나 엔드 미션 딱 나오는 거죠. 선배님 두려우세요? 미래산업이? 미래산업이 선배님의 직장을 뺏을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
뺏을 수도 있고 또 안 뺏을 수도 있고.
예. 예.
예.
맞습니다. 정학 씨, 은정 씨, 여기 보시면 배우란 직업이 있습니다.
네.
어? 배우가 왜 있어?
배우란 직업 있죠.
배우가 왜 있어요? 로봇 연기해?
제가 한 거 아닙니다. 왜 저한테 화를 내세요? <laughs> 이코노미스트지에서 나온 겁니다. 예, 이코노미스트에서 선정한 장래 우리의 직업을 뺏어갈 것들이다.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저건 모르겠습니다. 텔레마케터, 회계사, 소매사 계산원, 속기사, 부동산 중개, 제조업, 파일럿, 이코노미스트, 배우, 소방관. 전 어떤 직업을 뺏어갈지는 전 자신이 없습니다. 근데 한번 이 화면 한번 가보도록 하죠.
Yeah.
테슬라입니다. 시중에서 시판되고 있는 차입니다. 25,000대 정도 팔렸습니다. 작년 말까지.
아, 빨간불을 인식하네. 아, 차가 조용하네.
차 소음이 하나도 없습니다. 당연히.
어, 진짜.
예, 전기차기 때문에 차 소음이 없죠.
진짜.
차 소음이 너무 없기 때문에 일부러 소음을 넣는 거지 차는 소음이 하나도 없습니다.
와.
자, 여기서부터가 대박입니다.
완전 파킹해.
사람이 오니까 싫죠? 자기가.
와, 너무 좋다. 한 방향이구나.
어우. 야. 와. 이게. <laughs> 어우.
실험실의 차가 아니라 시판되고 있는 차입니다.